천산환국에서 나온 인류 최초의 경전, 불교의 팔만대장경도, 기독교의 구약과 신약도, 그 다음에 유교, 도교, 동서양의 모든 고전철학, 사상, 의식주, 생활문화, 이 예술, 천문학, 지리, 모든 것이 다 이 천부경에서 온 거야. 9981로 되어 있는데 한번 읽어나 보죠. 맛이나 보자 말이야. 자, 첫 문장을 보면은 일시무시일 석상극 무진본, 하나에서 비롯됐는데 그 하나는 지극한 무의 경계. 그러니까 이건 탱그리의 생명을 얘기하는 거야. 무라는 게 없다는 게 아니고 하나는 비롯됩니다. 하나는 모든 것의 시작이다 이거예요. 하나에서 이 온 우주가 비롯됐어. 하나에서 우리들의 모든 생명의 근원이 비롯됐어. 우리는 이 하나로 돌아가기 위해서, 그 하나를 체험하기 위해서, 하나의 경계에 머무르기 위해서 오늘도 숨을 쉬고 있는 것입니다. 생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탱그리의 마음, 수학적 표현으로는 일심이다. 그 한 마음, 하늘과 땅, 만물, 우리 모두와 이렇게 한 마음으로 사는 거. 자, 여기 보면은 천부경은 이렇게 하나에서 비롯되는데 그 무에서 지극한 조화 경계에서 비롯된 하나다. 이 하나가 분화되면은 석삼극, 삼극으로 나눈다. 세 가지 지극한 그것이 하늘이요 땅이요 바로 인간이다. 그러니까 이 우주에서 가장 지극한 건 뭐냐? 만물 생명의 근원 하늘과 땅, 천지 부모와 그 천지 부모의 아들, 딸인 나다, 인간이다, 우리들이다 이거야. 그 인간 가운데서 이제 큰아들 탱그리 신의 대행자가 바로 칸, 대칸 문화인 것이다. 자, 우리가 이제 이 온전한 인간, 불멸의 인간, 진리를 깨닫는 인간, 생명의 인간이 되려면은 바로 이 천지 부모, 탱그리 신의 생명의 무대, 역사의 그 무대인 하늘 땅 천지 부모와 하나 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 영혼 속에는 빛을 잃어버렸어. 그런데 탱그리의 그 생명의 그 기본 바탕이 되는 하늘 땅 천지 부모와 한 마음, 한 생명이 되는 그 순간 불이 들어온다 이거야. 이 우주광명 불이 들어온다는 거야. 그게 이제 수행체계인데 탱그리 문화 경전의 그 원전이 뭐냐면 지금 천부경이야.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일시무시일 석상극 무진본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 자, 하늘과 땅과 인간은 탱그리의 그 한 마음을 다 가지고 있는데 천일일 하면은 하늘은 양의 근원이니까 천일일이야. 어머니는 음의 근원이니까 지일이야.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사람은 인일삼. 사람은 탱그리와 하나이면서 천지 부모 기운을 합해서 합덕이 돼가지고 사람으로 세 번째 생겨난다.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 얼마나 간명한 거야. 이 진리 대의. 텡그리 문화 원전 지금 천부경 중국의, 일본의, 서양의 유목문화권에도 안 나오는 거야. 이게 부분적으로 글자 몇 개씩은 나와. 이거는 오직 지금의 대한국인의 이런 그 문화 유산에서 환단고기에 원전이 내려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적시거 그 일이 10으로 커진다 이거야. 하나가 이제 계속 그 운동을 해 나가면은 궁극적으로는 십수 세상이 열린다. 이 세상의 모든 장벽이 무너지는 거야. 그래서 이 십수 세상, 탱그리의 십수 조화 세계가 열리는 것을 이제 개벽이라고 하고, 그걸 앞으로 가을 개벽이다. 가을 세상이 온다. 후천 개벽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근현대사 출발점 동학에서 다시 개벽 아니냐. 그 다음에 이제 뭐 천인삼, 지삼, 인삼 해가지고 중경으로 들어가는데 하늘과 땅과 인간은 전부 음양의 이치로 둥글어 간다. 하늘과 땅과 사람은 바로 탱그리의 그 삼수 원리로 삼신의 이법으로 존재하고 하나가 된다 이거야. 그리고 이 하늘과 땅과 인간이 합일이 됐을 때 영원한 생명, 이 육을 얻는다는 거예요. 여섯의 문제. 여기서 이제 7, 8, 9가 나오는데 여기 이제 칠성 문화라든지 그 다음에 이슬람 사원 가면 기둥이 이렇게 팔각으로 돼 있어. 이 파리 문화가 이슬람 문화에도 많이 살아있고, 그 다음에 이 케레이족이 몽골로 돌아가가지고 거기서 이 9 족속이 12개 나라를 세웠다. 이게 환단고기 최초의 천산 환국의 탄생 그런 논리하고 일치하는 창세 역사 드라마란 말이에요. 천부경의 주제는 뭐냐면은 제일 마지막 문장. 사람의 근본은 마음인데, 우리 생명의 근본은 마음인데 바로 본신 본태양 광명, 우주의 태양처럼 이렇게 광명으로 꽉 차 있다. 그리고 일종무종일이다. 하나로 마치고 다시 끝이 없는 하나로 돌아간다 이거예요. 그래 인생은 뭐냐? 네 글자로 일시일종이야. 나와 이 온 우주는 하나에서 비롯돼 가지고 하나로 돌아간다. 그러니까 우리가 탱그리, 이 우주에 좋아하신 아버지와 한 마음으로 안 살면은 이 존재가 해체된단 말이야. 인간의 생명의 영원성은 어디서 얻을 수 있느냐 하는 탱그리 문화, 이 원전, 여기에서 큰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